모르면 손해. 부모님을 위한 무료 건강검진 총정리. 부모님의 건강은 자녀에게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건강검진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미루고 있다면 지금 바로 무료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1. 국가건강검진. 나라에서 해줘요. 무료 건강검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기본적인 건강검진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건강보험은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로 나뉘는데요. 본인과 부양가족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검진 혜택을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2년마다 실시하며 짝수 연도에 태어난 사람은 짝수년에, 홀수 연도에 태어난 사람은 홀수년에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건강검진은 크게 일반 건강검진과 암검진으로 나뉩니다. 일반 건강검진. 일반 검진에서는 기본적인 신체검사, 혈액검사, 구강검사, 흉부방사선 촬영 등을 진행합니다. 성별, 연령별 검사 항목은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요. 이상 지질 혈증 검사는 남자 20세 이상, 여자 40세 이상이 대상이며 골밀도 검사는 54세 여성과 66세 여성이 대상입니다. 국가암검진. 국가암검진은 보통 40세 이상을 대상으로 합니다. 가장 흔한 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간암, 폐암을 중심으로 진행합니다. 국가암검진은 보통 1, 2년 주기로 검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암검진은 매달 내는 의료보험료가 평균 이상이면 진료비의 10%만 내면 되는데 항목별 비용은 1만 원 내외입니다. 생애 전환기 건강진단. 신체적으로 큰 변화가 일어나는 나이인 만 40세와 만 66세에는 생애 전환기 건강진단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만 40세는 B형 간염과 구강치면 세균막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만 66세는 노인 신체 기능과 치매, 골다공증 검사 등이 추가됩니다. 2. 지자체 건강검진. 지자체에서는 시민 건강 증진을 위해 무료 건강검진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지자체나 동네 보건소에서 확인해 보세요. 3. 의료보험료 할인. 의료보험료를 더 낮은 가격으로 납부할 수 있는 건강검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검진 항목이 제한될 수 있으니 본인이 필요한 검진 항목이 해당되는지 미리 확인해 보세요. 건강검진을 받아서 얻는 것은 이상적인 건강 상태입니다. 부모님의 건강은 가족 모두에게 중요하니 지금 바로 무료 건강검진을 받는 방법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건강관리를 해보세요. 생각보다 쏠쏠한 혜택.
일반 검진과 암 검진을 개인적으로 받으려면 최대 30만 원의 비용이 듭니다. 국가 검진 꼭 받아야겠지요? 우리 부모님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검진 대상 조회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이용하세요. 지난해 못 받았어요. 검진 시기를 놓쳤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1577-1000으로 연락하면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만 받아도 사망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이 검사는 필수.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사망 원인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암, 심장질환, 폐렴, 뇌혈관 질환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병은 미리 검사한다면 사망 위험을 줄일 수 있겠지요. 가족력이 있거나 평소 안 좋은 곳이 있다면 필수 국가검진은 잊지 말고 꼭 챙겨야겠지요. 올해는 우리 부모님 꼭 무료 건강검진 챙겨드리세요. 정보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